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깍새TV입니다. 저 여러분 아시다시피 굴피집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. 보십시오. 정말 문화재급 굴피집이에요. 굴피집 형님들이 지금 다 모여 계십니다. 뭐 나무 담당, 생활용품, 음식, 그리고 한 명 더 있죠? 이발사도 왔습니다. 자, 여러분, 저는 지금 가까이서 말하면 안 돼요. 조금 멀리 떨어져서 나불대고 들어가야 됩니다. 요거 설명이 좀 길어요. 자, 여기 지금 여러분 아시다시피 함백산 도깨비 형님과 시골 플랩 형님, 그 금이랑 채널이 왔는데요. 저는 사실 도깨비 형님한테 좀 고마운 게 많아요. 뭐 자빠지고 넘어있을 때, 사실 그 골방에 있을 때 찾아주셨던 분이 형님이거든요. 고마움을 뒤로 한 채, 이 형님, 사람이 어떻게 마음이 다 들겠습니까? 이 형님 지금 너무 잘 나가세요. 지금 곧 30만 원을 앞두고 있지만 이거 안 돼요. 왜 우리가 생일 때 막 생일빵이라고 막 허리 두들겨주고 막 등 두들기잖아요. 그리하여 깍새 채널에서 이 형님 한번 보내드리려고 준비한 게 있습니다, 지금. 그리하여 일명 굴피집 몰래카메라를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지금은 음식을 지금 한참 차린 중이에요. 아직 이발하려면 잠시 뒤에 있거든요. 제 코너가 아니라 잠시 저분들은 좀 나무도 하시고 이미 좀 고생들 많이 하셨어요. 잠깐 틈을 타서 깍새는 이렇게 잠깐 나와 있습니다. 이름하여 아마 저 30만 가까이 되는 저 형님을 누가 보내겠습니까? 여기는 지금 귀신 복장, 그 마네킹 대가리를 좀 가져왔습니다. 하얀 소복을 입은, 일단 저 가까이 가서 이제 제가 뒤에 가서 설치할 거예요. 저 형님은 지금 내가 이걸 이발 도구인 줄 알아요. 그래서 귀신 복장하고 대충 설명하자면 대가리에다가 지금 낚싯줄 메고 뒤안에 요걸 딱 설치하는 거예요, 귀신 복장을. 그리고 형님이 가까이 왔을 때 제가 형님 뒤에 뭐 뱀이 있다 해서, 지금 또 형님들 또 죄송합니다. 유튜브니까 용서하고 들으세요. 환장들 하시고 뒤에는 올 거란 말이에요. 그럴 때 요 귀신 복장의 마네킹을 형님한테 확 잡아당길 거예요. 그랬을 때 과연 도깨비 형님은 놀랄까요? 안 놀랄까요? 궁금하시죠? 유튜브 천하의 함백산 도깨비 형님이 어떻게 나오실지 여러분 표정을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보시는 것과 같이 굴피집은 이렇게 봉사단이 많이 왔어요. 그리고 저 형님은 아직 알지 못해요. 자, 카메라 전쟁 중 이때에 이거 보세요, 형님. 깍새가 지금 뭘 추진하는지도 모르고 저 요렇게 계시잖아요.
안 돼요. 저 형님 너무 잘 나가서 한번, 예, 시원하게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보세요.
지금 못 쳐놓고 찍어야 돼.
난리 났어요. 아이고, 어르신, 우리 또 시청자분들 어르신 잘 계셨어요?
예, 알았습니다.
예, 아이고, 어르신도 얼굴이 빨가신데. 아, 또리.
아침에
예.
얼굴이 요즘 아주 좋아지셨어요.
아드님, 따님이 오셨어요.
아, 그러셨어요?
네, 아들, 딸 두 분 오늘 오셨다.
그 기분 좋아서 한잔 하셨더라고.
아까 내려갈 때 봤다며.
만났어, 오다가. 입구에서 만났어요.
아니, 인상이 참 좋으시더라고요.
아, 좋지.
벌써 아시던데? 우리가 올라오다.
내가 얘기했지.
아, 아까 제가 살짝 좀 언급을 했어요.
그렇고.
그거 좀 치워, 잠깐 삼각대 잠깐 치워.
아, 참. 이렇게 굴피집, 이게 참 모이기 쉽지 않거든요. 자, 됐습니다. 저는 슬쩍 찍어드리고, 자, 여러분과 함께 저는 한 배를 탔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느냐. 요거를 어디다, 아, 저기다 올려놓을까요? 저 바위 위에다가. 자, 시청자분 잘 보고 계시죠? 아마 각도가 여기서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가 이걸 준비했습니다. 무섭죠? 진짜 사람 같죠? 예. 함백산 도깨비님 과연 놀랄까요? 이걸 보고 여기 그리고 낚싯줄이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저기 숨어서 형님을 딱 나타나면 요거 확 당길 거예요. 그러면 요 마네킹이 형님한테 확 다가갈 거예요. 형님은 과연 천하의 유튜브 천하의 형님은 과연, 네 형님 잠깐만요, 드세요. 유튜브 스타 형님은 어떻게 놀랄 것인지 지켜봐 주십시오. 자, 어떻습니까? 그럴듯하죠? 오, 제가 봐도 무서운데요. 형님의 표정과 몸짓을 잘 지켜보시길 바랍니다. 이 형님은 한번 보내드릴 때가 됐어요. 깍새TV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아, 참, 그리고 며칠 전에 통화를 했어요. 아, 형님 제가 뭘 하든 이해해 주실 거죠 하니까, 아, 난 상관없어, 네가 유튜브 각이면 상관없다 하셨거든요. 알겠습니다.
자, 형님을 모시러 갈게요.
처음 보니까.
형님.
양구에서 따님이.
형님.
아이고.
아들하고 딸 저번에도 봤어요. 저.
맞아, 저번에도 왔잖아.
그냥 인사만 하고 영상은 못 찍었죠.
아.
형님, 일어나세요. 야, 형님.
이렇게 달라고?
아니야, 그게 아니고 형님 뒤안에, 뒤안에.
어?
자, 우리 슈퍼스타 한백산 도깨비 형님인데요. 형 뒤안에, 뒤안에 벌집, 벌집. 와, 진짜. 아주 괜찮을까요? 형님 좀.
벌집 있어?
저 봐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저 바가 있지?
야, 뭐든 다 용납하십니다.
깜짝이야. 뭐야 이거?
자, 우리 형님 몰래 카메라.
아이고, 이 양반이 진짜. 아이고 무시라.
자, 형님 어떠셨어요?
아이고 무시라. 아, 깜짝 놀랐네.
자, 그래서 아, 형님 보셨죠? 야, 역시 진짜 도깨비 형님이에요. 막 쓰러져야 되는데 별로 깜짝이야 이러고 마시는데. 자, 형님 마네킹이 확 쓰러질 때 어떠셨어요?
정확하게 못 봤어요. 뭐 이렇게 무서운 건 줄 알았으면 쓰러지진 않지.
아, 또 이 형님을 더 보내드렸어야 되는데.
아이고, 나 이 양반이 근데 이쁘기 때문에.
예.
이쁘기 때문에 뭐 크게 놀랄 일도 없어요.
야, 진짜 괜히 한백산 도깨비 형님이 아니었어요. 감사합니다. 그렇지만 잠깐 굴피집에 쉬어가는 영상이었습니다. 형님 고맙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